귀 멍멍한 거 너무 사소한 증상이고 누구나 조금씩은 다 경험하는 증상인데 이게 약으로 안 된대요. 왜? <laughs> 제가 지난번에 목가래 후비루 증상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또 했었잖아요. 근데 목에 가래가 끼고 입천장에서 콧물이 흐르는 듯한 후비루 증상이라고 있어요. 그것도 약으로 치료 안 돼서 참 고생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약으로 치료가 안 돼요, 그것도. 근데 지금 입천장에 이물감이 계속 느껴져서 이제 불편한 증상이 후비루인데 그게 약으로 치료 안 되는 이유나 귀멍멍한 증상이 약으로 치료 안 되는 이유나 이유가 똑같습니다. 조금 더 다시 설명하면요. 이게 이제 입으로 숨 쉬어서 귀멍멍한 증상이 되게 심해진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입으로 숨을 쉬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입술이 건조해요. 그러니까 젖은 빨래 선풍기 돌리면 엄청 빨래가 잘 마르는 것처럼 입으로 숨을 쉬면 입으로 바람이 드나들면서 입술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은 입으로 숨을 되게 많이 쉰 거예요. 근데 입으로 숨을 쉬면 또 목구멍이 되게 건조해지잖아요. 자고 나서 아침에 입안이 건조하고 목구멍이 건조하면 밤에 입으로 숨 많이 쉬신 거예요. 그런데 입술 건조한 증상 굉장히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고 관찰도 쉽고 하지만 입술 건조한 거 고칠 수 있는 약이 있습니까? 무슨 약을 먹으면 입술 건조한 게 기가 막히게 좋아지는 그 약이 있습니까? 립밤 말고는 별로 없어요. 그죠? <laughs> 그래서 입으로 숨 쉬어서 빨래 마르듯이 목구멍 점막이 되게 이렇게 말랐어요. 그러면 그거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있습니까? 없어요. 근데 똑같이 입으로 숨을 쉬었는데 목에 이제 가래, 이렇게 목이 칼칼해지면서 가래가 굉장히 낀 것처럼 느끼는 증상이 후비루 목가래인데요. 그것도 약으로 잘 치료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제 입으로 숨을 쉬잖아요. 그러면 목구멍이 이제 살짝 충혈되고 부은 게 계속 누적이 되면 마치 굳은 살이 배긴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염증이 아니고 입술 건조해지는 거하고 똑같이 목구멍 점막이 이렇게 굳은 살 배긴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게 염증 치료제로 치료가 잘 안 돼요. 그런데 입으로 숨을 쉬면 헉 하면서 이관 입구까지 살짝 충혈되고 부은 걸로 시작을 하지만 5년, 10년, 20년 계속 입술 건조해지듯이 거기가 이렇게 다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순환제나 염증치료제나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거기가 이렇게 굳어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멍멍하긴 한데 아무리 약을 쓰고 혈액순환제를 쓰고 이래도 그게 이렇게 해결이 안 돼요. 염증이 아니니까. 코 점막부터 입천장, 목구멍 점막 이런 부분은 전부 분비선 조직이에요. 분비선 조직. 근데 분비선 조직이 비후해지면 이게 약으로 부피가 잘 안 줄어요. 조금 더 설명을 하면 <laughs> 이렇게 선 조직, 남자들 전립선 비대된 거 선 조직이거든요. 그게 이제 어떤 원인으로 해서 부었다 깔아앉았다 하면서 비후해지고 비대해지면 오줌 시원하게 잘 못 누시는데 그게 약으로 치료 안 돼서 결국 수술하는 거 아시죠? 전립선 비대증. 그럼 어린아이들 편도선이 비대된 거, 그 약으로 치료 안 돼서 편도선 이렇게 절제하잖아요. 전립선, 편도선, 임파선, 갑상선 이런 선 조직들. 그러니까 더 쉽게 코 점막 부었다 깔아앉았다 하면서 비후성 비염, 코가 막히면 이게 코 점막도 분비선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비후해지면 약 콧물 말리는 약 아무리 써도 콧구멍 뚫리지 않아서 결국 수술하잖아요. 여기서부터 요런 부분 전부 다는 이게 분비선 조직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분비물이 나오면서 건강하게 기능을 유지하는데, 그게 목구멍 점막이 상하면, 그러니까 편도선이 비대해지면 그것도 입으로 숨 쉬어서인데 그건 그거고, 목구멍 점막이 비대해지면 거기에 가래 낀 것처럼 느껴지는 것 뿐이고, 입천장이 비대해지면 아주 얇게 분비선 조직이 굳은 살 배기듯이 살짝 이렇게 굳어지면, 비후해지면 그 약으로 부피가 안 줄어서 이제 고생들 하시고, 그 부위가 이관 입구인 것 뿐인 거예요. 입천장 전체가 다 이렇게 비슷한 조직인데 입천장만 비후해지면 후비루로 고생을 하고, 목구멍 부분이 비후해지면 목가래로 고생을 하고, 귀 입구 쪽이 비후해지면서 살짝 입술 건조해지듯이 거기가 살짝 이렇게 비후해지면 이제 귀 멍멍한 증상을 귀 입구이기 때문에 그게 느껴지는 것 뿐인 거예요. 그래서 귀 멍멍한 증상 약으로 치료가 잘 안 돼서 이제 이렇게 고생을 하셔서 여기까지 오신 거죠.